자, 오늘 아이오타가 어, 급등을 하는, 하고 있는데요. 어, 지금 어, 이평선이 점점 점점 이평선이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어, 간격이 넓은 상태에서 어, 좁아지고 있는 모습을 볼, 볼 수 있을 겁니다. 자, 이, 이평선이 어, 넓어지니까 어떻게 해요? 올라가는 힘이 있죠. 어, 간격을 좁으려고 하는 힘이 생겨요. 여기서도 다시 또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내려왔는데, 이거는 음, 다우 나스닥 아, 지수의 영향도 있지만 그동안 어, 코인이 많이 올라오는 대비 에, 지금 내려오는 부분이 힘이 더 세다 보니까 어, 뭐 전체적으로 지금 많이 내려오고 있는데, 역시 이제 이 자리에서 어, 간격이 넓으면서 어떻게 횡보를 하면서 이격을 지금 좁히고 있죠. 어, 역에서 모든 음, 종목은 저점은 역에서 나오고 어, 고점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정배열에서 나오는 거 아시죠? 자, 역에서 지금 이평선을 좁히면서 아이오티가 오늘 지금 음, 급상승을 때리고 있는데, 어, 이 부분에서는 앞에서 오월 달부터 어, 근래까지 예, 주식을, 어, 코인을 어떻게 했다? 아, 매집을 했다. 아, 자꾸 말실수가 조금 했는데 여러분들 양해해 주시고요. 어, 오월 달부터 현재까지 매집 기간을 갖고서 지금 들어올리는 모습을 보이는데, 아, 지금 올리는 것도 어, 일 차적으로 매집을 하기 위해서 올린다고 봐요. 그래서 힘이 어마어마하게 센다고 지금 볼 수는 없습니다. 아, 지금 다우 나스닥이 지금 음, 시장에서 조금 어, 힘있게 내려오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어, 그 반영으로 인해서 얘가 세게 간다고 생각은 마시고요. 어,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오늘 양봉을 세게 아이오타가 아, 지금 나오고서 십일 점 구육 현재 올라가고 있는데, 일, 일 차적으로요. 어, 지금 급등이 좀 나오는 부분이, 부분이 있으니까 이평선을요 굉장히 중요시 여겨야 됩니다. 어, 이평선을 지금 급등하는 자리에서 며칠 선 갖고 싸우신다? 이평선을 이일선을 그리세요. 어, 이일선을 그리셔갖고요. 이일선 갖고, 어, 이평선 이일선이 이탈되면은 여러분들, 어, 이, 이 버러가재를 꼭 찾아와서, 어, 문의를 주시고요. 이평선 이일선이 벗어나지 않는 상태에서는 좀 그냥 내비두시고요. 어, 이평선을 깨지는 모습이 살짝 음봉으로 보이는 모습이 보인다. 그러면 바로 익절할 기회라고 타이밍을 생각하시고요. 지금 여-, 얘도 역시 마찬가지로 볼린저 밴드가 좁은 상태에서 지금, 어, 양봉을 끌으면서 지금 벌어뜨리려고 그래요. 그래서 아직까지는, 어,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 없다? 아, 아이오티는 더 올라갈 수 있는 힘이 있다는 걸 여러분들 알아두시고요. 역시 마찬가지로 얘도, 어, 이평선을 좁으려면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와야 돼요. 어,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어, 조금 더 힘발휘를 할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 없다? 있습니다. 아, 하지만 쭉 간다 못 간다? 쭉 못 갑니다. 왜? 매집이 아직 덜 됐어요. 그래서 매집을 하기 위해서는 이 이백일선을 한번 뚫고 올라갔다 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어, 이 아이오티도 여러분들 관심을 지금 자리에서, 어, 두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아이오티 갖고 계신 분들은, 어, 이, 이평선을 중요시 여기시고요. 이일선, 이일선을 꼭 중요시 여기셔서 이일선이 이탈이 안 된다면은, 어, 당분간은 조금 더 홀딩을 하고, 어, 가셨으면 좋겠고요.